어쨌든 간에 <clears throat> 잠으로 시발 이렇게 시작이 돼갖고 음, 이런 말이 나왔지만 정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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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본은 잠이에요. 수면. 솔직히 응? 수면이라고. 응. 수면이 안 되면 이게 안 된다고. 안 되는 게 아니고 내가 항상 그랬죠. 되고 안 되고가 아니고 십 퍼센트의 효과를 받고 싶냐, 삼십 퍼센트 효과를 받고 싶냐, 오십 퍼센트 효과를 바-, 보고 싶냐, 이거 이거 수면. 수면을 지금 이제 방금 말씀하셨지만 저는 사십 중반까지 올바른 내몸 건강관리법 백십 킬로그램에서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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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시키는 그 시작이 된 그 전까지 세 시간 네 시간까지 앉았어요. 술을 아무리 먹어도 자면서 술을 해독을 한다는 거를 생각을 못했지. 아니 어떻게 그 자면서 술이 해독이 돼. 그냥 술 깨고 그냥 커피 마시고 낮에 오전 내내 해독하고 저녁 때 되면 이제 술 마셔야지. 이런, 이런, 이런 원리로 살았으니까요. 근데 나는 지금 솔직히 그 상태로 그냥 하루에 세 시간, 네 시간 술은 그냥 말술은 마시고, 어? 그냥 세상에 안 좋은 건 다 먹고 살았으니까. 내가 지금 여기에 없을 수도 있어요. 난 벌써 하늘나라 가 있을지도 모르지. 어. 이거를 안 했으면. 그, 어떻게 했던 거 아니야? 음. 그래서 근본은 내가 항상 얘기하는 원리, 근본, 뿌리는 정말 이 수면. 한번 잘들, 요 사장님들도 한번 살짝이 되돌려 보셔야 돼요. 어, 내가 잘 자고 있나? 내가 잘 그 하고 있는 게 내가 숙면. 여기다가 수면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기다 기역자 붙이면 숙면이지. 숙면. 정말 내가 숙면을 잘 취하고 커피 한 잔 마시지 않고 다른 거 피로회복제 박카스 뭐 그런 거, 어? 그 나한테 저기 어, 그 내가 마시지 아, 하지 않고 또 내가 정상 생활이 가능한지, 어, 그런 걸 한번 되돌아 보셔야 돼요. 왜 몸은 정말 얌체 같아요. 이게 감기처럼 갑자기 세균 바이러스가 확 들어와서 콜록콜록 하면 감기약 먹고 뒤 내가 쉬려고 하는데 신기하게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 그 삼 대 그 심혈관 질환과 모든 암들은 다 닫혀 있어갖고 결국에는 이만큼 자라고 있을 때 발현이 된다. 그러니까 다 놓치는 거예요. 감기처럼 바로바로 여기서 상기도라는 여기 편도라 여기 저, 저 비강에서 코에서 뭔가 탁, 어? 야 이거 뭔가 몸이 안 좋네? 그러면 바로 캐치하기 좋지. 그런데 이 우리가 하여튼간 그것 때문에 내가 보니까 현대는 의사도 그렇고 약사도 그렇고 모든 제약회사도 그렇고 삼 대 어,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, 암 때문에 먹고 사는 것 같아요. 이, 이, 이 병원이라는 자체가. 솔직히 뭐, 그, 뭐, 그래도 그 병원이라는 게 중요한 한데, 음, 이왕이면, 어, 어떻게든 간에, 하나하나 조금, 이게 쉽진 않지만, 음, 진짜 수면도 좋지만, 숙면을 해서, 숙면을 하게 되면, 정말, 어, 거기다가, 어, 올바른 내 몸 건강관리법 일 번, 이 번, 이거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니니까, 이렇게 삼 번까지 딱 하면, 정말 내 몸은 영원 불면은 아니지만, 최소한 십 년에서 이십 년은 누구나, 어, 바로, 어, 백을 할 수 있다. 젊어질 수 있다.